방위사업청이 삼십 일 경남 거제시 한화오션에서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삼 번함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특히 국산화 장비 확대 적용으로 해외 잠수함 건조 사업 수주 시 내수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채원 기자입니다.
장보고 쓰리 배치 투 사업은 차세대 한국형 잠수함 개발 사업으로 배치는 같은 종류로 건조되는 함정들의 묶음을 말합니다. 배치 원에서 배치 투, 쓰리로 갈수록 성능이 개선됩니다. 배치 투인 삼천육백 톤급 잠수함은 길이 팔십구 미터, 폭 구 점 육 미터의 디젤 추진 잠수함입니다. 배치 원인 삼천 톤급 도산 안창호함과 안무함보다 톤수가 크고 길이도 오 점 오 미터가량 깁니다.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은 삼천육백 톤급으로 우리 군이 운용 중인 잠수함 중 최대 중량과 크기의 잠수함입니다. 배치 투 잠수함은 배치 원 잠수함 대비 탐지와 표적 처리 능력이 개선된 전투 소나 체계와 함께 리튬전지 체계를 탑재해 수중에서 장기간 머무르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최신형 잠수함입니다. 특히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은 국산화 가능성이 있는 장비를 발굴하고 사업 착수 단계에서부터 계획보다 더 많은 국산화 장비를 적용해 칠십여 종의 국산화 장비를 탑재할 예정입니다. 국산화 장비 확대 적용으로 우리 군은 더 안정적으로 잠수함을 운영할 수 있으며 앞으로 잠수함 건조 과정과 해외 잠수함 건조 사업 수주 때 내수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삼 번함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건조를 완료한 뒤 시운전을 거쳐 이천삼십일 년 해군에 인도될 예정입니다. KFN 뉴스 이채원입니다.